안녕하세요. 오늘은 바풍 슬라임을 리뷰해보겠습니다. 뭐라고요? 만져봐라고요? 안 되죠. 리뷰해야 되는데 한번 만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 한번 만져보겠습니다. 오! 느낌이! 소리 들려요? 자, 한번 리뷰를 해보겠습니다. <gasps> 와우, 색깔 너무 예쁘죠? 자, 저 조용히 하겠습니다. 바풍 슬라임이니까 바풍은 빠질 수가 없죠. 자, 바풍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우, 흔들려. 안 돼. 하면 힘들. 이게 쉽지가 않네요. 자, 리뷰하기 힘든데, 짠! 분랑. 오, 느낌 좋습니다. 손에 딱 잡히는 게 느낌이 너무 좋아요. 오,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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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막 액체 괴물 같은데. 약간 손에 가볍기도 하고, 그리고 약간 왠지 이상한 걸 만지고 있는 느낌? 자, 그 다음에는 다른, 제가 잘 모르는 걸 넣어보겠습니다. 히히히히히. 사실 이거 물이었습니다. 사실 이거 물도 아니고 그냥 아무것도 아니에요. 자, 이제 한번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! 느낌 좋아요. 느낌 좋아요. 느낌 좋아. 오! 이거 딱 5점 드리겠습니다. 5점. 다이소에서 샀는데, 그 다이소 있잖아요. 다이소에서 샀습니다. 뿅. 아, 느낌 어떡할 거야. 느낌 너무 좋잖아. 느낌 너무 좋잖아. 느낌 너무 좋잖아. 이거 갖고 놀기 좋습니다. 2부 끝. 다음에 만나요. 뿅.